안녕하세요. 더바인TV 이실장입니다. 길었던 추석 연휴도 어느덧 마지막 날입니다. 긴 연휴에도 쉬지시도 못하고 연일 영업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신 사장님들께서 배달의 민족과 요기요 배달앱을 통해 연휴 기간 동안 판매된 매출 정산이 언제 지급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번 추석 연휴는 특별히 10월 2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는 바람에 6일이 휴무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배민이나 요기요 정산 주기도 상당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배민 정산 주기는 2022년 1월 이후 영업일 기준 4일에서 하루 앞당겨 3일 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2023년 추석 연휴 기간 판매에 대한 배달의 민족 정산 일정은 배민 비즈니스 사이트 공지에 나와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9월 25일 판매된 정산금은 원래 10월 4일 지급되어야 하지만 9월 27일로 앞당겨 입금한다는 내용입니다. 배달의 민족은 9월 26일 정산금은 10월 5일 입금이 되며 9월 27일부터 10월 3일까지의 정산금은 10월 6일 금요일 지급됩니다. 요기요 정산 주기는 배민과 또 다른데 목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 결제된 금액을 마지막 정산 기준일 즉 수요일부터 5영업일 후에 지급이 됩니다. 이번 추석 매출에 대한 요기요 정산일을 알아보면 요기요는 9월 28일 목요일부터 10월 4일 수요일까지의 정산 금액이 10월 4일 이후 5영업일 이후 지급됩니다. 즉 원래대로라면 10월 11일 날 지급이 되어야 하지만 10월 9일이 공휴일이기 때문에 10월 12일 지급이 됩니다. 사장님들 연휴 때 장사 준비하시면서 식재료나 부자재는 선지급해서 구입을 하셨을 테고 배달 팁도 바로 결제를 하셨을 거고 각종 공과금이나 월세 등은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입금을 해야 하는데 긴 연휴 때 자금이 묶여서 어려움이 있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나마 연휴 동안 장사가 잘 되셔서 매출이라도 많이 올려셨기를 바라며 사장님들 힘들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